민주파출소를 운영하는데 맨 앞장서 있는 양문석 의원의 글입니다. 이거 한번 보시죠. 정말 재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산하 허위조작 정보감시단장 경기도 안산시갑 양문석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온라인상에서 특정인을 대상으로 한 살해 및 테러 예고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촉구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아이러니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해 위협을 받고 있는 대상이 판사, 공수처장 혹은 더불어민주당 인사가 아닌 국민의힘 지도부 권성동, 권영세이기 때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허위 조작 정보의 확산을 막고 사회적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민주파출소를 운영해왔습니다. 그러나 국힘은 이를 두고 국민검열이라는 악의적인 프레임을 씌워 공격하며 오히려 허위 조작 정보를 유포하는 세력들을 두둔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국민의힘은 어떤 행동을 했습니까? 셀프 신고 캠페인을 벌이며 민주파출소를 조롱했습니다. 허위 제보를 통해 민주파출소의 업무를 방해했습니다. 권영세 본인도 직접 민주파출소에 허위 신고했습니다. <laughs> 우리가 몰랐던 사실들이죠. 권영세가 민주파출소에 권영세 직접 허위 신고를 했대. 업무 방해 아닙니까? 예. 권성동은 민주당의 정당한 허위 조작 정보 대응을 대국민 협박이라 비난했습니다. 이처럼 국힘이 허위 조작 정보 유포자들과 내란 선동자들을 감싸는 듯한 태도를 보이자 그 결과 극단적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조차 국힘 지도부가 살해 대상으로 지목되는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민주파출소에는 다음과 같은 충격적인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지난 일월 이십칠일 일간베스트에서 살해 계획이 담긴 게시글이 올라왔습니다. 권성동을 살해하기 위해 총기 구입까지 완료했다는 내용으로 권성동 대표의 주소와 휴대폰 번호까지 명시되어 있습니다. 와, 일베 권성동을 날려야 된다. 그러면서 주소와 휴대전화까지 떡하니 적은 게시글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도대체? 다른 일베의 게시글에는 권성동 권영세를 죽여서라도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윤상현, 황교안을 앉혀야 한다. 이런 충격적인 내용의 글도 있었습니다. 디씨인사이드 국민의힘 갤러리에는 권성동 심해같이 못생긴 <laughs> 강원랜드로 감옥 갔어야 했다. 보수를 위해 권성동의 척살을 명하노라는 글이 게시되었습니다. 이 게시글이 올라온 극우 커뮤니티는 계엄 이후 계엄선전, 부정선거 조작, 판사 및 민주당 인사 살해 등의 게시글이 가장 활발하게 올라오던 곳으로 과거에도 내란을 선동하거나 특정인을 살해하겠다는 흉악범죄 게시글이 수차례 확인된 곳입니다.
국힘이 두둔했던 세력들이 이제 그들의 칼날을 국힘 지도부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국힘은 허위 조작 정보와 내란 선동 세력을 감싸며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불법적인 행위에 힘을 실어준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야 도대체 얘네들. 권성동 원내대표는 최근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이 이재명 대표의 모친상에 문상을 갔다는 허위 조작 정보를 유포했다가 들통나자 내가 잘못 전해들은 것 같다며 무책임한 태도로 발뺌했습니다. 국힘이 허위 조작 정보를 아니면 말고식으로 유포하고 또한 유포자들을 감싸고 방치한 결과 그 불법적인 행위의 피해자가 국힘 지도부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악마와 손을 잡은 자의 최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허위조작 정보감시단은 다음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권영세 지도부를 향한 살해 및 테러 예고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즉각 착수할 것. 살해 예고를 작성하고 유포한 자들을 끝까지 추적하여 엄중 처벌할 것. 극우 커뮤니티에서 무분별하게 확산되는 내란 선동 및 범죄 모의 행위에 대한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할 것. 사람의 생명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비록 권성동 대표가 허위조작 정보 유포의 피고발인으로 이름을 올려야 할 인물이지만 이번 사안은 정치적 입장을 떠나 생명의 위협이 걸린 중대한 문제입니다. 따라서 권성동 권영세 대표에 대한 살해 및 테러 예고 사건이 철저히 수사될 수 있도록 강력히 촉구합니다. 또한 국민의힘은 더 이상 허위 조작 정보를 방치하고 조장하는 행위를 멈추고 그들과 결별해야 합니다. 이게 뭡니까? 지금 판때기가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전광훈 세력과 손현보 세력이 싸우죠. 전한길 세력이라고 해야 좀 더 이해가 쉬울 수 있습니다. 세계로교회 세이브 코리아. 광화문 세력과 여의도 세력이 싸우고 있습니다. 서로 죽여야 된다고 욕을 하고 있습니다. 반국가 세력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지금 아스팔트 극우들 얘네들이 네 갈래로 찢어졌어요. 네 갈래로. 와. <laughs> 지금 전광훈파, 전한길파, 그 다음에 신남성연대, 배인규파 뭐 이런 식으로 찢어졌어요. 왜 찢어졌을까? 이권 때문이에요. 이권. 거기다가 전광훈 목사 입건됐습니다. 내란 선동으로. 이제 수사가 들어가요. 손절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동한 적 없다. 내가 들어가라고 안 했다. 서부지법에 들어갔었던 폭동을 일으켰던 사람들 멘붕이죠. 전광훈이 우리를 버렸어? 이런 상황이에요. 발뺌하고 있고 손절하고 있어요. 그거 폭동! 우리랑 상관없어.
이러고 있거든요. 국민저항권 운운하면서 구치소에서 윤석열 대통령 데리고 내, 나와야 된다 이런 얘기를 서슴없이 했었던 그런 인물 아닙니까? 거기다가 전한길은 헌법재판관 네 명 자진사퇴하라고 지금 부산의 집회에서 막 외칩니다. 그러면서 만약에 니들이 이걸 사퇴 안 하면 국민들이 헌재를 휩쓸 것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와, 이거 내란 선동이잖아요. 파벌이 갈려서 서로 물고 뜯고 싸우면서 대한민국의 시스템, 사법 시스템 완전히 무시하고 법 위에서 노는 듯한 발언들을 서슴치 않고 하고 있어요. 무서운 상황이죠. 진짜 무서운 상황인데 지금 이 극우 커뮤니티, 디씨 그리고 일베 이런 데서 권성동, 권영세 죽여야 된다 이런 게시글이 올라오고 있어요. 자기들끼리 물고 뜯고 장난이 아니야. 자기들이 우리 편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쟤네가 반국가 세력이래. 민주당만 반국가 세력이 아니에요. 이제 저쪽은 진짜 혼돈 그 자체입니다. 어지럽죠. 어, 진짜 어질어질합니다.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전혀 감이 안 잡히는데, 자, 양문석 의원의 이런 기자회견문. 양문석 의원 잘해요. 잘 뽑았어. 이분 빠꾸 없는 분 아닙니까? 김경수가 노무현 모욕했다 라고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양문석 의원입니다. 양문석 의원이 저 왼쪽에 있을 때, 저 왼쪽에 있을 때, 언론 관련 그런 단체에 있을 때, 노무현 정권 때 노무현 대통령을 욕한 적이 있죠. 그때는 많이 했어. 그죠? 그때는 많이 했어요. 근데 그거를 모욕이다, 민주당에 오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오바죠. 그 사람이 살아온 행적이나 이런 걸 봐야지. 김경수가 말하는 노무현 모욕한 사람 중에 한 명이 양문석입니다. 세계로 교회 이재명 습격했던, 암살 시도했던 김진성에게 벤츠를 태워준 사람이 세계로 교회의 사람이다. 연결이 다 돼 있습니다. 끔찍한 테러에 극우 개신교 연결이 돼 있어요. 저는 대한민국의 건강한 개신교 목사들, 교인들 방치하지 말고 이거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진성 벤츠 태워준 게 세계로 교회 신도, 세계로 교회 관계자다 라는 것까지 나와 있다니까요. 다 조사해야 되겠죠. 그리고 자정작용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것 같아서 참 답답하다. 자, 저쪽 놈들, 아스팔트 극우 세력들 지금 사 분 오열해가지고 서로 간의 이익 때문에 서로 물고 뜯고 난리도 아니에요. 예? 극우 놈들은 국민의힘도 물어뜯어요. 권성동, 권영세 저놈들 때문에 안 된다. 지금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러고 있어. 살해 위협.
민주파출소에 신고가 들어와서 이거 막자. 자, 이러면 국민의힘이 뭐라고 할 수 있어요? <laughs> 권성동 권영세 테러 글이 올라왔다니까? 그래서 이거 수사 촉구한다. 국민의힘이 뭘 할 수 있습니까? 저쪽은 지금 개판이에요. 개판 오 분 전이 아니라 <laughs> 개판 된 지 지금 한참 됐어. 자기들끼리 물고 뜯고 난리도 아닌 상황. 이제 수습 안 될 겁니다. 저쪽. 예, 수습 안 될 거예요. 그냥 팝콘 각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